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오늘은 비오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어요. 정말 탈모에 좋냐, 이거 먹으면 여드름을 좋아지냐, 또 손발톱에 좋냐, 얼마나 먹으면 또 되느냐, 그 기전을 하나하나씩 살펴보고 이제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비오틴은 수용성 비타민 B군으로 비타민 B7 또는 비타민 H라고 부릅니다. 식이로도 물론 섭취를 하지만 비오틴은 장내 미생물, 우리 장환경에서도 이렇게 바로 미생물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이뿐만 아니라 장은 여러가지 면역에도 굉장히 중요한 곳이라고 알려져 있고 비타민 합성과 영양소 흡수에도 아주 중요한 곳이라 모든 건강의 기초이기도 하고 비오틴과도 이렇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비오틴은 우리 소장에서 능동수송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데, 비오틴이 들어오면 우리가 알부민이나 글로불린 같은 것과 결합해서 운반 단백질에 이제 결합되는 거죠. 그리고 탄산화 효소가 많은, 즉 비오틴이 많이 필요로 하는 세포 내로 이동하게 됩니다. 비타민 B7, 그러니까 비오틴의 구조입니다. 중간에 이렇게 황화합물이 있다라는 것도 중요하고요. 뒤에 카르복실기라는 COH기가 있는데, 비오틴은 체내 4개의 이 카르복실라제라는 탈산사 효소에 필요한 보조인자로 쓰입니다. 유명한 에너지 생성 과정의 도표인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거는 탄수화물이죠. 탄수화물이 들어와서 내 몸에 들어가서 쭉 TCA라는 사이클 통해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에너지를 만들 때 지방 관여되고요. 아미노산들, 단백질들도 관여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 필요한 탈산산 효소 요 네 가지가 있는데 1번, 그 다음에 2번, 3번, 그 다음에 4번 네 가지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비오틴이 관여하는 효소 아세틸코엔자임 A 카르복실라제라는 요 ACC 효소입니다. 요 ACC 효소는 우리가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게 되잖아요. 얘네가 에너지를 만들어요. 근데 너무 많아. 아, 지방으로 좀 저장을 해야겠다. 복부나 간에. 그때 가다가 이렇게 해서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빠져나가서 지방을 합성하는데, 비오틴이 이 지방 합성하는 과정에 필요로 하는 효소입니다. 여담이지만 여기 보시면 이 citrate 여기서 이렇게 가서 지방으로 합성하는 과정, 여기를 차단하는 게 뭐다? 우리 다이어트 제품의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요 과정을 막아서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는 거죠. 자, 어쨌든 피부가 뭐가 중요해요? 지질이 되게 중요해요. 머리카락 역시도 뭐가 중요해요? 네, 지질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좀 전에 지방합성, 이 지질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이 피부와 머리카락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비오틴이 피부나 또 머리카락에 도움이 된다라는 그 과정도 이 효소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도 비오틴이 결핍되면 비오틴 의존성 카르복실라제, 이 효소가 되려면 비오틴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효소들이 어떤 활성도, 액티비티가 저하되고 그 이유 때문에 피부에 문제가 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미국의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건데요. 비오틴이 부족한 피부의 스킨입니다. 비오틴 결핍됐을 때고, 이건 컨트롤군, 비오틴이 넣었을 때 정상적인 어떤 피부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그런 결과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 비오틴이 꼭 필요로 하는 카르복실라제 효소, 바로 PCC인데요. 보면 아미노산뿐만 아니라 일부 지방산들이 우리 에너지로 만들 때도 쓰이잖아요. 뭐 저탄고지하면 탄수화물 안 먹으면 에너지 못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이 지방을 갖고 TCA를 돌리거나 단백질을 갖고도 TCA를 돌려서 에너지를 만들어요. 네, 그때 비오틴은 단백질과 지방의 에너지 대사에 관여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비오틴이 필요로 하는 이 효소 중에 하나가 pyruvate carboxylase라는 이 PC 효소인데요. 얘는 요거가 이제 쭉 가는 당을 만드는 과정에서 필요로 합니다. 탄수화물이 아닌 뭐 단백질이나 지방에서도 탄수화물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글루코스를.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굳이 탄수화물을 안 먹었고 췌장, 그러니까 인슐린의 작용이 필요가 없으니까 췌장을 좀 쉴 수 있겠죠. 그래서 지방이나 어떤 단백질을 통해서 당을 만들 수 있는 과정에 필요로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오틴이 당뇨에 좋다라는 이런 또 연구 결과들이 있고 찾아보면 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 비오틴이 필요로 하는 효소입니다. Methyl controlling coenzyme, MCC라고 부르는데요. 얘네들은 뭐냐면 이 단백질, 루신 같은 거 보이죠? 얘네들이 쭉 가서 에너지를 만드는 TCA 사이클로 들어가는 그때 변환하는 효소입니다. 우리 이제 루신은 대부분 BCAA 단백질이죠. BCAA는 근육 내에서 에너지로 태울 수 있는 아미노산들이라 운동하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운동하시는 분들, 헬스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항상 운동하기 직전에 BCAA를 물에 타서 마시면서 막 해요. 그 이유가 바로바로 에너지로 태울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소변 유기산 검사 혹시 다 들어보셨나요? 많이 병원에서도 하죠. 요 유기산 검사를 하다 보면 비타민 B군의 부족들을 보는데 이때 소변 유기산 검사를 통해서도 이 루신과 BCAA 단백질을 통해서 비오틴이라든지 비타민 B군들의 부족들을 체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비오틴과 관련된 효소들의 작용들이 뭐와 연관되어 있었어요? 첫 번째로 지질합성 연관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단백질 대사와 연관되어 있었고, 세 번째로는 탄수화물과 전부 다 TCA 사이클이라는 에너지 생성회로와 연관되어 있죠. 비오틴 제품들 영양기능 정보란을 딱 보면 지방과 탄수화물과 단백질 대사, 에너지 생성에 필요하다. 탈모도 그렇고요, 피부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손발톱도 그렇죠. 얘들 전부 다 그 지질이 되게 중요해요. 피부도 피부 각질층부터 이 뭐 콜레스테롤 뭐 이런 것들 다 세라마이드 다 연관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질 합성이 잘 돼야 피부도 좋아지고요. 또 탈모 역시도 우리 필수지방산도 되게 중요하고, 이런 비오틴, 지질 합성에 관련된 것도 되게 중요하고, 단백질도 되게 중요해요. 비오틴을 먹고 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작용하는 이 효소들 때문에 단백질이나 지방이나 탄수화물 대사에 연관되어 있고, 비오틴은 안에 S결합이 있다고 했잖아요. 모발이나 손발톱 같은 결합 조직인 이 SS결합이 되게 많아요. 비오틴은 황을 가진 구조로서 이항화 결합을 촉진해서 건강한 손발톱과 모발 성장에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놨고, 최근에는 이제 하버드대 연구에서 비오틴이 모발 생성과 조직 건강에 중요하다. 탈모라든지 습진도 생길 수 있고요. 피부염, 근력저하든지 무기력 같은 이런 신경학적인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오틴이 결핍될 수 있는 원인이 무엇이 있고, 요즘에 5,000 만 마이크로그램 정도의 고용량을 먹는 용량이라든지 부작용에 대해서도 살펴볼 겁니다. 비오틴을 고용량을 먹었을 때 피부나 탈모에 도움이 되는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상담하고 싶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 달아드리니까 네이버 블로그에서 꼭 문의 주세요.